MIT를 렉킹한 음. 노매드의 문자 He's messing with us You're 닉과 조나는 too. 노매드의 신호에 응답합니다 that Dude. you guys should just stop provoking him you guys want something yeah thanks bud we're not really that far from this guy are we 180 miles all right dude let's do it 그리고 딕은 노매드를 찾고 싶어하는 조나의뜻에 따르기로 합니다. 해가 지고 노매드의신호를 따라 도착한 허름한 집. 두 사람은 본격적으로 노매드의 정체를 찾아나서기 시작합니다. You know t 음자한 분위기. 이곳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laughs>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한 그들은 지하로 내려가 봅니다. 헤일리의 아, 비명 소리가 들립니다. 사라져버린 헤일리, 그녀는 어디로 간 거죠? 오. 눈을 뜬 닉은 알수 없는 장소에서 데이먼과 마주합니다. You've made contact with an EBE, EBE. extraterrestrial e e biological entity. Why? Why, are you wearing that suit? We're not 100% certain about what we're dealing with. The possibility for alien contamination is. <laughs> Nick, I want you to watch something. TV 화면을 비춰주며 충격적인 장면을 보여주는 데이먼. You definitely weren't pursuing a hacker. President Kongan is away. I'm going o h m y god, Jonah, where are you? Where are you? I'm in a room. They're doing some weird shit here. They're going they to go. What? Where? 헤일리의 모습을 본 닉은 점점 자신들이 처한 상황에 의구심을 갖게 되고 탈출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닉은 완벽한 탈출 성공을 위해 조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t o i t i d d l e t t o t 무언가 실험 중인 데이먼과 연구진들, 그들은 이곳에서 무슨 실험을 하는 걸까요? 이건 뭐죠? 실험 후 남겨진 이상한 흔적들, 얼마 후 닉은 잠시나마 눈을 뜨게 된헤일리와 마주하게 됩니다. 이상한 표정을 지으며 서둘러 나가는 연구진들. <laughs> 달라진 자신의 다리를 보며 놀라게 됩니다. n o 의 다리는 누가 이렇게 만든 걸까요? n 그리고 곧바로 탈출을 감행합니다. 매번 알수 없는 이야기만 하는 데이먼. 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사람은 탈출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걸리지 않는 전화, 잠시 한눈을 판 사이, 헤일리가 탄 트럭이 사라집니다. 위 기에 처한 뒤, 오 엄청난 스피드로 트럭을 따라잡네요. 그리고 잠시 머무르게 된 이곳에서, 조나와 마주합니다. 5 1 구역에 납치됐다고 생각한 그들은 마지막 탈출을 위해 정면 돌파를 계획합니다. I be safe. Okay. 검문소에 도착한 닉과 친구들 아, 교전이 시작됩니다. 탈출을 위해 쓰는 중입니다. 노트북을 발견했네요. 하지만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된 조나는 닉과 해일리를 위해. 굳은 결심을 합니다. 알수 없는 신호를 따라가다 납치된 세 사람. 계속되는 미스터리의 끝은 어디일까요? 결말은 영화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준잭의 영화 생각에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에 방문해주세요.